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책 주식 사이트 선제공격동의 종목분석연구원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 현진소재 되겠습니다. 현진소재. 우선 종목 분석에 앞서 저희 이책 선제공격동에 오시면 필명 선제공격의 무료 증권 방송을 매일 청취하실 수 있고 무료 종목 상담 진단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선제공격은 현재 다섯 곳의 증권 방송을 통해서 유료회원 약 사백여 분을 모시고 있으며 그 중에 원금 회복자 열 분을 배출했고 삼월 원금 대비 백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한 회원분도 배출하는 등 많은 회원분들이 현재 높은 수익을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 밖에 팍스넷 삼월 베스트 전문가 선정, 슈원의 삼월 신규 회원 가입률 일 위를 달성하면서 회원 재가입률 백 퍼센트에 가까운 기록을 보유 중인 국가대표급 애널리스트가 있는 종목 분석팀에 오늘 상담 요청이 들어온 현진소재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진소재 차트 보시면, 예, 차트 보시면 주가가 급락한 가운데 최저점 만 구백 원을 지지삼아 상승하는 상승 추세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십일선 깨지며 급락하지만 육십일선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예, 육십일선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최근 들어 전고점 강하게 상향 돌파하면서 최고점 사만 이천팔백 원까지 기록한 모습인데요. 오일선에 안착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현 시점 매물대가 없다는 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현 상황 대응 방법으로는 우선 기존 보유자분들에 대해서는 오일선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홀딩하시고요. 이탈하게 된다면 손절가 삼만 육천 원 잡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규 매수, 신규 매수자분들은 조금 더 관망하셨다가 최고점 사만 이천팔백 원 돌파 시 매수 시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종목 선제공격 동호회 애널 선제공격이 삼월에 추천하여 현재 큰 수익 중에 있으며 아직 유료 회원님들 중에도 보유 중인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체제 선제공격 동호회 오셔서 함께 종목 조언을 받으시면 좋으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선제공격 동호회 오시는 방법은 포털 사이트에서 이 책을 검색하시고 들어오셔서 우선 먼저 회원 가입을 하신 이후에 우측 상단에 있는 보이시는 동호회를 클릭하시면 동호회를 검색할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 그곳에 바로 선제공격이라고 글씨를 쓰신 이후에 찾기 버튼을 누르면 총 세 개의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그 중에 맨 윗부분에 위치한 선제공격 동호회에 들어오셔서 동호회 가입을 해주시고요. 나면 대화방을 클릭하시고 나서 들어오시면 선제공격의 무료증권 방송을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오셔서 선제공격과 함께 높은 수익률 랠리에 동참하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